그날 예수님의 재판이 열렸던 유월절 아침, 로마 총독 빌라도는 군중 앞에 한 남자를 세워야 했습니다. 그는 분명한 죄가 없었습니다. 조용하고 침착했던 그 남자의 눈빛 속에서 빌라도는 뭔가 특별한 진리를 느꼈습니다. 진리가 무엇이냐? 라고 묻는 빌라도. 그러나 그는 대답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이미 마음속에는 진리를 부정하고 자신을 보호하려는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었지요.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죄가 없다고 세 번이나 말합니다. 하지만 백성들의 외침과 반란 위협 앞에서 그는 결국 그들의 요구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고 맙니다. 왜 그는 그렇게 했을까요? 진리를 눈앞에 두고도 왜 그는 진리를 붙들지 못했을까요? 빌라도는 결국 사람들의 시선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빌라도처럼 갈림길에 설 때가 있습니다. 진리와 사람들의 눈치 사이에서 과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예수님은 침묵하셨지만 그 침묵 속 진리는 더욱 분명했습니다. 진리는 눈에 보이는 세상의 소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빌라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너는 진리를 붙들겠느냐? 아니면 사람의 눈치를 보겠느냐? 오늘 우리는 누구를 두려워하며 살아가고 있나요?